안녕하세요. 광주 농업에 혹시 관심 있으신가요?
네.
오늘 마침 광주광역시 농업기술센터에서요. 시민들을 위해서 아주 흥미로운 교육과정 두 가지를 곧 시작한다고 해서요.
네네.
어떤 기회들이 있는지 저희가 한번 자세히 파헤쳐 보겠습니다.
네, 좋습니다. 이게 광주라는 도시 안에서 농업을 좀 더 가깝게 느낄 기회를 찾는 분들한테는 정말 딱 좋은 소식일 거예요.
그렇죠. 뭐랄까 직접 흙도 만져보고 또 첨단 기술도 배우고 그런 거죠?
맞습니다. 하나는 정말 몸으로 직접 느끼는 그런 체험형 교육이고요. 다른 하나는 또 미래 농업 기술의 기초를 다지는 그런 과정이라고 할 수 있죠.
네. 그럼 먼저 그 몸으로 느끼는 거요. 보고 느끼고 경험하는 농촌 체험 교육부터 좀 알아볼까요?
네, 좋아요.
이게 광주 시민이면 누구나 무료로 참여할 수 있다면서요?
네, 그게 가장 큰 장점이죠. 무료입니다.
와, 신청은 8월 18일부터 28일까지 그 광주광역시 바로 예약 홈페이지라고 있잖아요.
아, 네네. 시에서 운영하는 통합 예약 시스템이요.
네, 거기서 선착순으로 온라인 신청하시면 된답니다. 아, 근데 1인당 한 번만 신청할 수 있고 총 220명 모집이래요.
네, 맞아요. 회차별로 20명씩 해서 총 220명. 이 교육의 진짜 재밌는 점은요. 9월 4일부터 25일 사이에 네 가지 다른 체험 중에 하나를 고를 수 있다는 거예요.
오, 네 가지나요? 어떤 것들이 있어요?
예를 들면 꿀벌 이야기 듣고 밀랍초 만들기 체험도 있고요.
꿀벌이요? 와.
네, 각시공양봉에서 또 향기로운 꽃으로 바구니 만드는 시간도 있고요. 리디아 창미농원, 심지어는 동물들이랑 같이 쿠키를 만드는 체험도 있어요. 송산목장.
동물하고 쿠키를요? 진짜요? 그건 좀 신선한데요?
그렇죠. 그리고 마지막으로 허브향 맡으면서 이제 힐링하는 허브 화분 심기, 본토농업 주말농장 이런 것도 준비되어 있습니다.
와, 종류가 정말 많네요.
네, 그래서 각 체험마다 날짜랑 장소가 조금씩 다르니까 홈페이지에서 꼭 확인하셔야 하고요. 이게 그냥 재밌기만 한 게 아니라 농촌 자원의 소중함이나 농업의 가치를 직접 깨닫는 그런 기회가 될 겁니다.
네, 정말 그렇겠네요. 자, 그럼 이번에는 분위기를 바꿔서요. 좀 기술적인 이야기로 넘어가 볼까요?
네.
지능형 농장, 그러니까 스마트팜 기초교육 과정이 또 있더라고요.
아, 네. 스마트팜 요즘 관심 많으시죠?
이건 어떤 분들을 위한 건가요?
이건 이제 스마트팜을 직접 도입하고 싶어 하시는 예비 농업인분들이나 아니면 그냥 스마트팜 기술 자체에 좀 호기심이 많은 광주 시민분들이 대상입니다.
아하, 대상이 좀 더 명확하군요. 모집 인원은 30명이고요. 신청 기간은 아까 그 체험교육보다는 조금 이르네요. 8월 13일부터 22일까지.
네, 맞습니다. 신청 방법은 두 가지인데요. 농업기술센터 홈페이지에서 온라인으로 하시거나 아니면 직접 센터에 있는 인력 육성팀에 방문해서 접수하실 수도 있어요.
아, 방문 접수도 가능하군요. 전화번호도 있던데 062-613-5172 여기로 문의해도 되겠네요.
네, 그렇죠. 교육은 9월 5일부터 10월 16일까지 총 6회, 28시간 동안 진행됩니다.
28시간이요? 생각보다 기네요. 그 안에 뭘 배우나요? 스마트팜 하면 뭔가 되게 복잡할 것 같은데.
네, 맞아요. 일단 스마트팜이 뭔지 그 개념부터 시작해요. ICT 기술, 그러니까 정보통신 기술을 어떻게 활용해서 작물이 가장 잘 자라는 환경을 자동으로 제어하는지 그런 시스템에 대해 배우고요.
아, 뭐 센서로 온도 같은 거 재고 자동으로 물 주고 그런 거요?
네, 바로 그거죠. 그리고 기본적인 원예나 작물 생리 지식도 다루고요. 스마트팜 온실 구조나 운영 방법, 또 수경 재배나 양액 관리 같은 핵심 기술도 배웁니다.
와, 이론만 배우는 게 아니라 실제적인 내용이 많네요.
네, 그리고 중요한 게 이론만 하는 게 아니라 광주 지역 내의 우수 사례를 공유하고 또 직접 스마트팜 현장 견학까지 포함되어 있어요.
아, 현장 견학 그거 좋네요. 직접 보는 거랑은 또 다르니까요. 근데 28시간 만에 이 모든 걸 다 소화할 수 있을까요? 초보자한테는 좀 어렵지 않을까 싶은데요.
물론 28시간 만에 스마트팜 전문가가 되긴 어렵겠죠.
이 교육의 목표는요, 스마트팜이라는 게 어떤 원리로 돌아가는지 그 기본 개념을 확실히 잡는 데 있어요.
아, 기초를 다지는 거군요.
네, 주요 기술들, 예를 들어 수경 재배나 환경 제어 같은 것들이 어떤 건지 감을 잡고 이론과 실제 현장을 연결시켜보는 거죠. 이걸 통해서 앞으로 더 깊이 공부하거나 뭐 직접 적용해 볼 수 있는 그런 출발점을 마련해 주는 거예요.
그렇군요. 막연하게만 느껴졌던 스마트팜에 대해서 좀 구체적인 그림을 그려볼 수 있겠네요.
맞습니다. 아주 실질적인 입문 과정이라고 보시면 돼요.
자, 그럼 정리를 좀 해볼까요? 오늘 소개해드린 광주시의 농업교육 프로그램이 크게 두 가지네요.
네.
하나는 자연 속에서 오감으로 농촌을 체험하는 무료 교육.
그렇죠. 힐링하는 시간이 될 수도 있고요.
다른 하나는 약간 미래지향적인 스마트팜 기술의 기초를 다지는 전문 교육 과정.
네, 기술 중심의 과정이죠.
자, 이 방송을 듣고 계신 여러분, 지금 이 정보가 여러분께는 어떤 의미로 다가오시나요? 혹시 흙냄새 맡으면서 좀 쉬고 싶으신가요? 아니면 미래 농업의 가능성에 한번 도전해보고 싶으신가요?
여러분이 광주 농업에 대해 어떤 관심을 가지고 계시든 이 프로그램들이 참 좋은 시작점이 될 수 있을 겁니다. 막연했던 호기심을 실제 경험이나 지식으로 바꿀 수 있는 기회니까요.
네, 어떻게 보면 도시민들이 농업에 좀 더 쉽게 다가갈 수 있도록 광주시가 다리를 놓아주는 것 같기도 하고요.
맞아요. 농업의 문턱을 낮추려는 그런 노력의 하나라고 볼 수 있겠죠.
중요한 건 마감일인데요. 두 프로그램 모두 신청 마감이 8월 말로 정말 얼마 안 남았습니다.
네, 농촌 체험 교육은 8월 28일까지고요.
스마트팜 기초교육은 더 빨라요. 8월 22일까지.
네, 서두르셔야 합니다.
그러니까 관심이 확 생기셨다면 지금 바로 광주광역시청이나 광주광역시 농업기술센터 홈페이지 들어가셔서요. 자세한 내용 확인하시고 바로 신청하시는 게 좋겠습니다. 홈페이지 주소는 www.gwangju.go.kr 여기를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.
네, 마지막으로요. 이런 교육들을 넘어서 한번 이런 생각도 해보면 어떨까 싶어요. 앞으로 인공지능 같은 기술은 계속 발전할 테고 또 오늘 저희가 이야기 나눈 것처럼 시민들의 참여도 더 늘어날 텐데요.
네네.
이런 기술 발전과 시민 참여가 만났을 때 과연 광주 같은 도시 근교의 농업은 미래에 어떤 새로운 모습으로 우리 곁에 있게 될까요?
아, 흥미로운 질문이네요. 기술과 시민 참여가 만드는 미래 농업이라.
네, 한 번쯤 상상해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습니다.